리로드. 좀
고아노니 전력으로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배운 대로 써먹기. 잠시만요, 쌤. 잠시만요, 쌤.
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공격하세요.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아이씨. 리로드. 좀 멋졌나? 배운
고아노니 전력으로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잠시만요, 쌤. 리로드. 좀 멋졌나? 잠시만요, 쌤.
고아노니 여러분의 진짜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리로드. 좀 멋졌나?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다 죽었어. 리로드. 좀 멋졌나? 배운 대로 써먹기.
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공격하세요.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잠시만요, 쌤. 잠시만요, 쌤. 리로드.
고아노니 전력으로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배운 대로 써먹기. 리로드. 좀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다 죽었어. 배운 대로 써먹기. 잠시만요, 쌤. 리로드. 좀 멋졌나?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다 죽었어.
보셨나요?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.